자, 오늘은 앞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교회 앞에 왔습니다. 자, 장길자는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는 신랑이 있다고 하는데, 아이고, 인터넷도 못하고 대가리가 깨져서 교회를 다닌다고 얘기도 못하고 등신같이 대가리가 깨져서 교회를 다닌다고 얘기도 못하는 등신들이 있대. 아유, 참, 말이 헛나옵니다. 자, 교주 장길자는 들어라. 자, 교주 장길자는 들어라. 어떤 새끼의 노예로 살 수는 없다. 자, 앞에 있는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란 곳입니다. 자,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뭔 일이셔?
예?
뭔 일이신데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저 여기라는 사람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우리 너 이제 뭐 때문에 나왔으니까 아시잖아. 이제 경찰관이 나왔는데 아시는데 뭔 일이신가 알고 싶어가지고 우리 사진 이제 여기서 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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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뭐, 가족, 가족이, 저 오조, 오조 원 정도를 얘네들이 벌었는데, 우리 여동생이 이십 년 동안 병신짓거리 하고 다녀서 오빠로서 나왔고, 사촌 여동생은 더 병신 같은 년이 우리 여동생 전도해가지고, 여기 교주라는 여자가 있는데, 장길자라는 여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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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길자라는 여자는 팔십 먹었는데, 자, 그 하나님 어머니라 합니다. 그리고 그와 결혼했던 남자는 본부인이 살아있는데 그와 결혼을 했다 그랬는데, 그래서 간통인지 불륜인지 중혼을 했는지 알고 싶어서 나와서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아, 그 여기 가족이 여기 교회 다녀요?
아, 예, 뭐 서울에서 다니고 분당 대가리가 깨진 년들입니다. 우리 여동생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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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예, 드려야죠.
그러면 우리 저기 이거 딴 거 우리 하지만 제가 신분증 좀 잠깐 좀 봐, 예, 예. 예, 왜냐면 아, 저 그러세요?
예. 저 온양이요, 고향.
이게 충남이시네?
온양이, 온양. 자, 자, 자.
음.
저기서도 한 번 주고 왔는데, 또, 또, 또.
어디, 어디서?
아이, 몰라, 돈, 아, 하나님께 있는 데 있어요. 자, 아, 자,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 세계 선교협회에 왔는데, 자, 이천억 원이, 이천억 원이, 이천억 원이 어떤 새끼가 잃어버렸는지, 어떤 여자가 잊어버렸는지 알 수 없는 돈 이천억 원이 길바닥에 돌아다닌답니다. 내 말이 헛소리면 고소해. 어이, 주철이, 길자, 야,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병신같이 대가리가 깨져서 어떤 새끼의 노예로 살 수는 없다. 병신같이 알 수 없는 대가리가 깨진 상태로 살 수는 없다. 어떤 새끼의 노예로 살 수는 없다. 젊은이는 미래, 비전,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새끼의 천국이라는 거지 같은 말로 젊은이들이 희생을 당해서는 아니 됩니다. 길자야, 너 간통녀야, 불륜녀야, 아니면 중혼을 한 중혼녀야. 알 수가 있냐고. 아이고. 자, 더러운 천국을 가지 맙시다. 하진모를 검색하시고 하피모를 검색하시고 하진모를 검색하시면 대가리가 깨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촬영 한번 끝. 자.